Leveling을 하고 새벽에 게임을 껐다가 오늘 방송을 하기 위해서 접속을 하니까 leveling을 같이 했던 분들이 이미 레벨업을 하고 계셔가지고 자연스럽게 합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저와 비슷한 레벨대로 이제 움직이시기 때문에 같이 계속해서 leveling을 하는 파티원이 되지 않을까 좋은 마음에 지금 반갑게 들어왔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그냥 공격을 하면서 하겠습니다. 와, 이거 피가 많이 딸린데요, 제가? 와, 이거는, 야, 이거는 제가 죽을 것 같은데, 여기다가. 그죠? 아, 제가 안 됩니다, 이건. 아, 자, 편법입니다만 물약을 잠깐 먹고 싸우겠습니다. 자, 방어, block과 크리티컬과 디펜스와 어택을 넣고 쿨 타임까지 먹고 하겠습니다. 자, 네. 그리고 시간이 앞으로 삼 분 뒤면, 어, 전쟁이 끝나기 때문에 전쟁, 전쟁 끝난 뒤에 나오는 이벤트 있잖아요. 그 경험치나 드랍률을 오십 퍼센트씩 올려주는 이벤트를 받으면서 레벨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저 막 전쟁이 끝났나 봅니다. 어, 채팅창에, 어, 전쟁이 끝났다고 이제 고생들 했다고 이렇게 메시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경험치는 제가 지금 한 구십육만 정도 얻는데요. 지금 오십 퍼센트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부터 더 올라갈 겁니다. 구십, 현재 구십육만이었고, 아, 올라가서 구십육만인가? 아, 옷에 올라가서 구십육만이었나 봅니다. 울프라는 캐릭터 확실하게 이게 빠르네요. 어, 그래서 저희 캐릭터한테 달라지는 속도도 빠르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가상 도서관을 누구나 손쉽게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지 않고, 어, 단순 링크나 큐알 링크를 통해서 찾아가서, 어, 도서관을 방문해서 실제로 도서 검색하는 가상화 제품을 또 만들었습니다. 곧 출시를 할 건데요. 그것 또한 좀 이슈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게임 말고도 메타버스 관련된 거는 주 수익원으로 메타버스 쪽을 좀 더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것도, 물론 이 채널을 좀 보신다 보면은 저희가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비즈니스를 계속 열어가는 과정을 보시게 될 겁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재밌어하는 요, 요런 이제 leveling이나 그런 전투 같은 것도 하면서, 어, 다양성이 있는 형태로 방송 채널을 계속 꾸려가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게임 음악을 과거에 제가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게임 음악을 참여하시는 혹은 제 음악을 좀 좋아해 주셨던 분들이 잠시 와서 한번 그, 아, 이 사람 이렇게 지내고 있구나를 보는 정도로 게임 음악도 조금 공유하면서 할 거고요. 어, 지난번 게임 음악 쪽에서 제가 이제 공개하지 않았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과정 과정들을 좀 공개하면서 나중에는 노래방에 한번 제 음악이 나오게끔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파티원으로 같이 leveling을 하니까 되게 속도가 빠릅니다. 지난번 육십 퍼센트 육십일 퍼센트에서 종료했는데 벌써 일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메타버스 관련해서 내년부터는 아마 출장을 많이 갈 거예요, 제가. 그래서 출장 브이로그도 찍으면서 실제 메타버스 이게 어떤 계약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서비스 되는지를 제 채널에서 바로 오픈할 겁니다. 제가 만들고 있는 이제 이 메타버스가, 어, 한국에서 하고 있는 일반 메타버스하고 좀 달라요. 특이하면서도 약간 새로운 기술을 많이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런 게 있구나라는 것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제가 이런 채널을 통해서 재밌게 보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휴먼이 왔습니다. 얘는 뭔데 안 죽죠? 아, cleric이 있구나, 옆에. 아, 이러면 약합니다. 뭐죠? 제가 이 cleric을 잡아야 되는데 cleric이 따라다니면서 힐을 주고, 어, 하니까 저희 캐릭터 다 죽어버리고, 자, 에딘으로 넘어가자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제가 일단은 이거를 홈페이지 가서 사오겠습니다. 어, 처음으로 제가 갑니다. 사 번 맵으로 가는 스크롤을 구입을 해야 됩니다. 자, 저희 사이트에 가서 구입에 가면 이렇게 로그인 한 뒤에 아이템 몰에서 아이템 리스트로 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서플라이로 가면은 에딘으로 가는 게 여기 있죠. 에딘으로 가는 거. 그 다음에 요거 빅도 여기 팝니다. 서른 개에 사백구십. 자, 일단 우리 저는 이거 사야 되니까 스크롤 육십 개가 백구십 포인트. 자, 요 스크롤을 사겠습니다. 스크롤을 통해서 갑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제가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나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카나번 지역, 즉 네 번째 맵입니다. 저희 게임에서 말하는 네 번째 맵 카나번은 중앙에 에딘 무슨 캐슬이라고 해서 무슨 성이 있나 봅니다. 그렇죠. 성이겠죠. 장엄한 음악과 함께 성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좌우측으로 이렇게 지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이제부터 처음으로 왔기 때문에 탐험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곳인지. 어, 자, 왔고요. 제 배틀송은 백십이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제 건 꺼야 됩니다. 너무 수준이 낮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주는 사백사가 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잠깐 싸우기 전에 요, 요, 요거 먹어야 됩니다. 오브, 한 시간짜리 오브를 먹고 풀로 제가 버프를 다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경험치 얼마나 주는지 보겠습니다. 칠십칠만. 원래 우리가 좀 더 많이 받았지 않았나요? 저쪽에서는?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hockwave 치고요. 자, 음흠.
자, 물약을 좀 먹어볼게요. 이제부터 제가 조금 강하게 치기 위해서 공격과 디펜스 필요 없고, 크리티컬 올리고, 스피드 필요 없고, 필요 없고, 블록 필요 없고, 쿨 타임 올리고, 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죽지는 않는 것 같고, 캐릭터가 많아서 그런지 조금 경험치가 생각보다는 많이 안 들어옵니다. 백 정도는 들어올 줄 알았는데 지금 현재 백이 아니라 칠십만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한 마리당 경험치를. 그래서 제가 지금 어제 속도보다는 조금 느리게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엄청 잘 몰립니다. 그리고 유저들이 많기 때문에 같이 빨리 죽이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제는 한 시간에 일 퍼센트를 넘겼거든요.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또 왔네요. 또 쟤네들 왔네요. 혹시 저 방송 보고 쫓아오는 것 같은데 이거. 아, 화이트는 잘하는 사람인가요? 셉니다. 맞죠? 저 셉니다. 저, 저 사람은 셉니다. 어떻게 두세 명한테 다 질 수 있어요? 저 레벨 때문에 그런가? 제 방송을 보고 쫓아오는 것 같은데요. 자, 따라가겠습니다. 이제부터. 방송 보고 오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케이. 제가 이, 이 모니터를 두 개 쓰고 있습니다만 이 모니터링 시스템이라든지 환경이 좀 안 갖춰져서 브이엠은 웬만하면 안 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 제삼의 컴퓨터를 하나 가져와야 되겠습니다. 이거 브이엠웨어 써서 하는 게 방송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도 그랬거든요. 컴퓨터 꺼질 것 같았고 막 그랬는데, 예, 요거 이제 한계를 발견했으니까 이제는 가능한 브이엠을 좀 삼가하겠습니다. 컴퓨터 오류 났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뭐, 완전 이게 정신이 없네요. 지금 왔다 갔다. <laughs> 아, 갓게임 당했. 네. 지금 보니까 제가 막 방송 프로그램도 띄워져 있고, 송출하는 유튜브도 띄워져 있고, 거기에 게임까지 띄워져 있고, 거기에다가 브이엠웨어까지 같이 떠 있으니까 심각한 데미지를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영득구님 말씀대로 맞아요. 예, 이게 하나로 해보니까 편하긴 해요. 이 안에서 다 할 수 있는데 부하가 걸리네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부하가 걸리니까 이걸 나눠야 되겠습니다. 나누면 테이블이 좁아가지고 놔둘 데가 없는데 제가 또 화면을 켜지도 않았네 제가요. 아, 이거 제가 요즘 왜 이러지? 이, 정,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뭘 해야 되는 걸 자꾸 깜빡깜빡 하는 문제입니다. 문제. 아무튼 제가 지금 육십팔 퍼센트니까 칠십 퍼센트를 곧 넘길 것 같고요. 사 번 맵이 생각보다는 좋네요. 이게 왕창 몰리고 파티원들이 많으니까 지금 거의 파티원이 아홉 명 계시거든요. 지금 상당히 이제 많은 분들이 모여있고, 레벨이 라스트 건님이 구십, 아, 제일 높습니다.
자, 다시 갑니다. 자, 아주 신명나게 잡아냅니다. 속도가 엄청납니다. 지금 이십 분 만에 이, 삼 퍼센트가 오르고 있네요. 와. 네, 방세님 말씀대로 맞습니다. 그 몬스터 사냥을 하다 보면 이 캐릭터가 갖고 있는 내구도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내구도가 구십칠에 백오십이거든요. 여기도 백십에 백이십칠. 우측에 있는 숫자는 최대치고요. 좌측에 있는 것은 현재 값입니다. 최대치는 백오십이 최대인데 앞에가 깎이면 뒤에 것도 깎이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뒤에 걸 올리기 위한 유료, 유료 아이템을 써야 돼서 이렇게 파티 레벨업을 할 때는 반드시 간간히 이렇게 확인해 가면서 내구도가 딸리는 게 아닌가 확인해 가면서 해야 됩니다. 저는 바보같이 구십칠로 내려가 있었어요. 처음에 선물 받았을 때 백오십이었는데 유료 아이템을 통해서 저걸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는 실수하지 않도록 방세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구도 봐가면서 하시는 게 당연한 것 같습니다. 하다 보면 당연히 다 배우실 내용이지만 이제 방송을 게임 플레이 없이 보시는 분들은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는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레벨업 파티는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너무 많이 올렸습니다. 지금 육, 칠십사, 육십삼에서 시작해가 십 퍼센트 올렸습니다. 와. 자, 지금 제가 전쟁으로 접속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전쟁으로 들어갑니다. 저도 모르지만 제 방송을 이렇게 외국분들이 많이 좀 보시는 것 같습니다. 어, 열 시 메인 전쟁 시간에는 휴먼이 많아서 아칸이 아무리 잘 싸워도 집니다. 수가 많은 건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말씀을 그렇게 하시면서 지금 이렇게 방송 보시고, 지금 휴먼이 열다섯 명, 아칸이 스무 명입니다. 이제 할만합니다. 자, 가시죠. 싸움. 갑니다. 뭐 가고 있네. 그죠? 우리가 수가 많은데 왜 기다려요? 저는 이해를 못합니다. 저는 풀 버프 상태로 먹습니다. 이제. 자, 풀 버프 상태에 도달합니다. 생각보다 아칸이 강하지가 않아요. 수는 많아도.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가서 따당 치면서 싸움을 걸겠습니다. 자, 튀고요. 아, 지금 휴먼 측은 좀, 좀 잘 싸우는 멤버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자, 제가, 자, 자, 우리는 약간 산개되어 있는 것을 하면 안 됩니다. 뭉쳐야 됩니다. 캠프 이로 오라고 얘기합니다. 유저들이. 두 번째 캠프에서 뭉쳐가지고 한 번에 나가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밀리지 않아요. 뭉쳐서 가면 돼요. 뭉쳐서. 자, 밀고 나오기를 기다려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기다렸다가 쳐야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자, 자. 어, 저는, 저는 안 때리네. 저는 계속 이렇게 뭔가 막, 막고만 있습니다.
제 위에 상단에 버프 보이시죠? 부정적인 주문의 버프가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이렇게 쭉 아까 깔렸거든요. 아이고, 이어서 났다. 이렇게 왕창 다굴 모드로 때려도 죽질 않습니다. 오히려 전 죽고요. 대단합니다. 그죠? 물약으로 버티고 있지만 강한 건 아닙니다. 제가 잘하는 것도 아니고 컨트롤도 약하기 때문에 지속해서 이렇게 스파링 하듯이 붙어보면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워가 이제 약 이 분 남았습니다. 빨리 저걸 깨야 되는데 세 개를 다 내주게 되면 총 이십 퍼센트인가의 경험치를 각각 받게 됩니다. 휴먼 측이. 저희가 지금 한 개도 못 깨면 안 되는데 중앙이라도 깨야 되는데, 그죠? 저렇게 저희 말고 다른 파티께서 아마 저쪽에 있을 것 같고요. 저를 발, 발을 묶거나 못 움직이게 하는 마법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두 분이 무슨 캐릭터인지 몰라도 자, 계속 이렇게 저를 괴롭힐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결국은 두 개 내주게 됩니다. 아, 제가 한 시간 동안 해봤는데 아칸들은 이렇게 방어구도 조금 약한 것 같고 앞에 나서서 휴먼을 직접적으로 상대하는 능력을 가진 캐릭터가 좀 적어 보이고 휴먼에 비해서 요런 것 같습니다. 제가 다소 편향적으로 아칸 쪽에 유리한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직접 아칸을 하고 있고 캠프에 몰려갖고 지고 있는 입장에서 느끼는 데미지가 때리는 분 데미지와는 완전 다르게 느끼니까 편향될 수밖에 없겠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널리 좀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휴먼 쪽으로도 가서도 해볼 겁니다. 제가 아무튼 늦은 시간까지 제 방송 좀 봐주시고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 채팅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오늘 방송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예.